어, 성가신 태양이군. 이 게임이란 것은 무엇이지? 말왕자님? 정말 마력이 가득 찬 그릇 같구나. 진정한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준비의 때가 되기를 기다릴 때 하기 좋다.
와 진짜 닭가슴살이랑 버섯이랑 브로콜리 삶은 거 먹고 있는데 이것까지 보니까 진짜 트수감이 하네.
영혼의 울림이 있는 게임을 만들어줘서 감사하다. 그럼 이만 연애를 끝내야 할 시간. 어둠에 삼켜져라. <laughs> 말이 지금 <laughs> 대파 썰고 있어. 다음에 뭘 줄?
저 세상에서 탈출한 놈들이 많구나.
<laughs> 말이 지금 대파 썰고 있음. 다음에 뭐 할지 완전 기대되네요. 진짜 약 빨고 만든 게임 맞아요. <laughs> 병맛인데 계속 하게 돼. 애기 공주 가자. 말, 이곳은 어느 시골의 목장. 나는 어떤 이끌림에 따라 우연히 여기까지 왔다. 아, 끝없는 철야와 주말 출근, 의미 없는 외식. 열정을 갖고 시작했던 사회생활이었지만 지쳐버렸다.
IRL 초반에 제 닉네임.
누군가 멋진 남자가 내 곁에 있어줬으면. <laughs> 가사, 아, 대사 진짜 개찰떡 같네, 진짜. 제일 화 당근밭의 첫 만남. 안녕하세요. 이곳은 목장이죠? 경주마를 키우고 있지.
간신들이 많은 것이 아니라 릴카.
훈남? 기수들이 오긴 하지만 너무 대충 그린 거 아니야? 모처럼 왔으니 말이나 구경할까나? 자, 이 녀석이야. 샤...
오늘 책상이 나만 하지 않겠.
아, 말아, 진짜. 어머, 잘생겼어.
릴카누님 얼굴 빨개지는 게 진팬으로 좋은 건가요, 자괴감인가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괴물이네! 좋은 얼굴을 하고 있지? 이 녀석 이름은 유마. 저, 저기요, 말얼굴이 인간인데요?
실하긴 실하겠네요.
근데 잘생겼어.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깍! 말이 말을 했다. 처음 보는 얼굴이네? 좀 잘생긴 것 같아. 좀 잘생긴 것 같아. 좀 잘생긴 것 같아. 신기하기 이전에 무섭다고. 공포체험의 현재 진행형이야.
새우국밥 다이어트의 부작용.
말이 심하네. 난 네가 별로 싫지 않은데? 뭐? 훈남이 내게 반한 건가? 정신 차려. 조심조심. 저 녀석은 말이라고.
의자 다음엔 말인가요?
말. 음, 영어로는 horse라는 포유류, 울음소리는 힝, 불어로는 슈발. 그래 그래, 먹이를 한번 줘보라고. 뭐, 먹이요? 자, 당근 있으니까 먹여주라고. 저 얼굴로 당근을 잘도 먹네.
대화, 대화.
말이 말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말이 말 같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거 사실 저 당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치만 잘생겼으니까 잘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예쁜 색깔이 너무 좋아. 너도 이 색깔을 좋아하는구나. 우리 뭔가 통할 것 같은가? Excellent! 호감도 삼십 퍼센트!
진짜 일상 충격적인 게임이다.
내일 날씨는 어떨까? 너무 근데 너무 그냥 뻔한 대답만 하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거든? 이게 너무 밀 땡기기만 하면 좀 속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 올 것 같네. 비에 젖은 모습이 귀여울 듯. Excellent!
이걸 공유해달라니 수치풀 무엇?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 퍼센트 고맙습니다. 알코올릭님 고맙습니다. 계속 먹여볼까? 어, 먹을 때 진짜 요령이
당근 그냥 앞발로 집어 먹어줬으면 좋겠다. 당근 그냥 앞발로 집어 먹어줬으면 좋겠다.
진짜 요령이 어, 이거 꽉 채워볼까? 뭐 의욕이 떨어져도?
킹도님 침투력 무엇?
또, 또 먹는 거야?
슉슉슉슉슉슉.
와, 개 잘 먹네. 계속 먹어봐라! 자, 백 퍼센트 가자! 와, 됐다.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흠, 역시 릴카님은 게임
마주가 되려면 부자여야겠죠? 돈이 아주 많아야지. 그건 그래. 마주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지. 그러면 오늘은 감사... 두두두두두두두두.
리하.
아, 안녕하세요, 님. 많은 엄청난 스피드로 달려오고 있어요. 위험해!
저건 말이
아, 두둥 두둥. 어, 기댔어. 설레는데?
맞아. 어. 그런데 게임의 상태가
이바노. 응? 내 기관지. 뭐지? 이 시츄에이션은? 설마 말로만 듣던 카베동? 벽지 이거 켄타로가 한 거거든요. 이게 탁, 탁 이렇게 탁 하는 거.
환자분 숨 넘어가겠어요.
너 두근, 너 내 주인이 되어줄래?
그, 그래. 앞으로 잘 부탁해, 마주님.
으어야어 누르존 나이프네.
으, 응. 그런데 일단 손, 아니 앞발 좀 내려놔주지 않을래? 몇 센치만? <clears throat> 아, 진짜 몇 센치만 빗나갔어도 직사였을 거야. 원래 켜나오면 다 와!
일일 퀘스트 게임 즉시 종료하면 오만 원 증정.
자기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내가 뛰는 모습 어땠어? 아, 괜찮았어. 열심히 뛴 게 죄는 아니지.
솔직히 위리로 보고 있사옵.
릴카님, 혹시 국적이 몽골인?
아, 그러고 보니 나한테 기댔어. 아, 아, 막 샴푸 냄새 날 것 같아.
백제는 의자 때문에 망하고 릴카국은 말 때문에 망하는구나.
그러고 보니 마주님의 이름을 안 물어봤네. 공주님 이름이 뭐야? 애, 애기공주. 저택에서 아침을 맞이한 애기공주. 어제까지의 일들이 마치 거짓말 같은 평범한 일상의 풍경이었다. 다만 한 가지를 제외하곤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앞치마 나 대파 썬다!
투수들 현재 상황 일단 왼손으로 턱을 대고 무표정하게 화면을 바라보고 있다.
어, 나 이거 볼 거야! 다음 이야기! 햇살 가득한 아침 식탁 대파 써는 건 봐야지 않겠어? 대파 썬다. 소녀가 반해버린 두근두근 말왕자님.
옆 동네 방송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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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부엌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온다. 나는 졸린 눈을 비비며 음, 주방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말목을 참소하겠다.
안녕. Good morning. 일찍 일어났구나. 응, 어느 때부터 일찍 눈을 떴네. 조금 더 자. 항상 바쁘게 사는데 휴일에도 늦잠 자시. 아, 이런 가정적인 남자 좋다. 막 휴일에 밥 해주고, 아, 대파 썰고 있고. 소신이옵니다님 천원 고맙습니다. 아침밥 금방 차릴 테니까 그동안 <laughs>
크리스마스 이브에 말에 심쿵하시다니 저도 없지만 측, 은.
뭐 만드는 중이야? 밥이랑 된장국이랑 또 하나는 비밀? 막, 막, <laughs> 아, 걔는 왜 이렇게 또 진짜.
근데 저 배꼽 자세 말이 가능해.
나도 슬슬 배가 고파. 이제 대파만 좀 썰면 되니까 <laughs> 잠깐만 기다려.
가면 갈수록 가관이네.
그래, 알았어. 앞발 베이지 않게 조심. 아, 오늘 게임 너무 잘 자.
어, 바람의 별님 고맙습니다.
대파, 가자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가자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인생걸.
삼십 퍼센트씩 올라. 구십. 와! 지금 다르게 썰어. 백 퍼센트에서는 대파 더 화려하게 썰어.
싫으면 싫으면 시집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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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 아. 숨이.
와, 너무 멋있어. 와, 너무 좋아. 근데 너무 많이 <laughs> 다듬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여비님 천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 때 와야겠다. 비엘은 도저히 취향이 아니라, 으아.
아, 비엘이 아니야! 비엘 아니야! 이건 그냥 말 게임이야! 이거 뭐 얘랑 연애하는 거 아니잖아! 식사하기 전에 손 씻고 와. 저 비어. 샤워하고 올게. 아, 그냥 말 게임이야! 얘랑 연애하는 거 아니잖아! 아니, 이게 아니라요. 이게 비엘이 아니라요.
얘 뭐가 아니라고요?
먹는다! 아니, 와! 돈이 좋구나! 야, 돈이 진짜 미쳤다, 이거. 이거 진짜 사료라도 가서 먹. 아, 돈이 있으면 이렇게 편한 걸. 에비츠러브님 최고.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김유신 장군님 그리웁니다.
잘 먹겠습니다. 에, 잘 먹겠습니다. 역시나 범상치 않은 파이형. 왜 그래? 사용하지 말고 마음껏 먹어. 그, 그래. 훗, 내가 먹여줄. 뭐? 어, 이젠 무리야.
저기요, 이거 숙제하시는 거죠? 그런 거죠? 진짜 좋아서 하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미연시 하는 거에 얼마나 달달해요. 얼마나 달달해요. 얼마나 달달해요. 선글라스도 진짜 이상한 거 들고 와서. 어, 됐다. 아, 잘못 먹었어. 평소와는 다른 심상치 않은 분위기의 목장. 그날은 평소에 어, 레이스한다! 야, 레이스! 야, 이제 말 레이스해! 말 레이스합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보고 싶어했던 경주.
빛이 저 말을 불태울 것입니다. 안 하면 안 될까?
그 뒤에 이 번마, 삼 번마가 있습니다. 이 위, 이 하와의 차이를 크게 벌리고 그대로 골인 만세! 멋있게 그리지 마. 멋있게 그리지 마. 라이브 공연장으로 서둘러 가는 애기공주. 그 표정이 조금 흥분되어 보인다. 뜨거운 도착장에 <laughs> 야! 말 오빠!
안녕하세요.
말 오빠! 정말 엄청난 인기네. 야! 모두들 고마워.
내 자신 이러고 살아야 하나.
아, 이거 백 퍼센트인데. 그 여자는 바로 스프라이. 그녀를 위해 만든 곡이에요.
생각해보니까 말 새끼도 여자 만나는데.
잡담이나 할 상황이 아니네. 문제가 발생. 잉, 무슨 일이죠? 기수가 배탈이 나서 쓰러졌다네. 경기에 출전할 수가 없다는데? 이게 끝인가? 어떻게든 해봐요. 아, 아가씨가 말통 적 있나? 제? 저요? 응. 절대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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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 유마, 미안해. 어쩔 수 없는 건가? 흐흐흐. 료마. 제가 기수가 되겠어요. 저는 말을 탈 줄 몰라요. 하지만 유마를 믿어요. 유마의 믿음이 있어요. 지금까지 겁나게 게이지도 쌓았고 그건 뭔 헛소리야. 유마 힘내자. 그래, 너와 함께라면 어디 발버둥쳐 이 몸에 이기시는 걸로 어디 두고 보자고. 애기공주. 응? 고마워 하트. 그래, 북극 시, 시발. 그래, 가봅세.
겁나게 현질도 했다고요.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제발 마지막 스테이지였어 이게. 이공주 중요한 할. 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 탄 무여고생은 만 칠천 원에 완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이영희님 천, 천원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다. 이제 이제 완결. 아, 얘가 한다고 한 말 이제 드디어 하는 건가? 해, 뭔 시합은 끝났지만 나와 지금까지 이상의 관계가 되어주지 않을래? 유마, 오늘 시합을 하면서 확신했어. 너야말로 내 운명이란 걸. 아, 씨. 애기공주! 그래, 지금까지 이상의 관계 정식 기수가 되겠어. 어?
이게 마지막이래요? 아, 이게 마지막이래. 이게 마지막이래!
십이 페이지가 마지막이라 했던 투수.
힘내죠! 너무 힘들다. 나 너무 힘들다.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좋아. 완성했다. 뭘 만든 거야? 유마카카는 양털 머플러를 만들었지.
사망시각 오후 네 시 오십칠 분.
빨리 목에 감아봐. 그래. 어, 좀 길이가 기네.
릴카 넌 신음형만 눈치 좀 있어라.
<laughs> 십이 미터면. 길이도, 길이가 넉넉하니까 이런 것도 가능하잖아. 앗?
만약 노아가 살아있었다면 이 게임을 방주에 실었을 것이다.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뿌듯. 아, 기대된다. 이 서비스 컷이 제일 기대돼.
에마 부인 카카.
너, 나는 널 위해 나와 애기 공주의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힘든 특훈을 하고 있는 거 알아? 너 진짜 커플 싸움, 사랑 싸움까지 하는 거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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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겠다 말.
어라? 아무도 없어? 여기 어디 설마 나 조난당한 거야? 씨. 다그닥, 다그다다닥, 다그닥, 다그다다닥, 다그닥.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이제.
말왕자님 많이 드세요.
말과의 사랑이 깊어졌다. 고맙습니다. 폐지준 알바생님 고맙습니다. 덥스. 그러게, 우리들은 하나니까.